이슈 시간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잠깐 좀 그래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통계청 오늘 국정감사 진행되고 있는 얘기인데요. 저희도 앞서 우리 현재 기자가 좀 가서 상황을 얘기를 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코드 인사 논란이 크네요.
그렇죠. 그리고 현 청장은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그런 일이 있지 않다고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없죠.
대놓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없는데 사실은 글쎄요. 저는 국정감사 볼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이 질문을 하는 사람도 답변하는 사람도 이게 피차 허위의식이라는 걸 알면서 주고받는 어찌 보면 좀 허망한 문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제 하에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관료인데 코드 인사가 반드시 나쁘지도 않고 코드 인사가 없다. 이거는 사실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코드 인사를 함으로써 그게 국민의 복리후생에 도움이 되고 정책을 펴나가는 데 도움이 된다 하면 저는 대통령과 마음 맞는 사람이 정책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여기서 이 문제가 나오는 건 전임 청장이 입맛에 맞지 않는 통계를 만들어서 혹여 부당하게 경질됐을까 여기에 대한 가능성을 묻는 자리이기 때문에 보다 신중한 문답이 오갈 필요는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평론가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 그러니까 핵심이죠. 이 국세청장, 아니, 이 통계청장 이 경질 논란의 핵심은 사실은 그거잖아요. 통계를 정권 차원의 입맛에 맞게 뭐 표현이 뭐 조작까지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좀 소위 말하는 마사지를 할 수 있느냐 여부에 대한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아까 우리 취재기자 얘기도 들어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본질적인 얘기한 것보다는 서로 그냥 정치적 공방만 지금 일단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마 시청자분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 알았어. 뭐 바뀔 수 있어. 뭐 내 쪽에 조금 더 가까운 사람이 뭐 청장 되는 거 뭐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이 통계를 정권의 입맛에 맞게 마사지 한다라는 거에 대한 거는 정부가 좀 명확하게 해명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이 통계청을 둘러싼 논란에서 우리가 사실 가장 크게 사회적으로 손해를 본 부분은 통계라는 게 그냥 숫자가 아니고요. 사회적인 자원을 나누는 기준점이 되거든요. 예산을 배분한다 아니면 어떤 정책을 편다할 때 어디는 뭐가 남거나 부족하다 이걸 가르는 기준이 통계인데 이 전문가 그룹의 전문성을 공격하고 훼손하는 그런 꼴이 돼버렸단 말이죠.
그러면,
그러면 향후에 어떤 통계가 나와도 일단 의심하고 볼 거라고요.
예,
더구나 만약에 그게 정부에 유리하면 유리해서 의심할 것이고 불리하면 또다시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내놓을지 사람들이 아마 눈썹을 치켜세우고 쳐다볼 겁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통계청장을 교체하는 이 과정은 참 정부가 세련되지 못했다. 여전히 그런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사실 아무리 통계가 좋아도 대표적인 게 소비자 물가 아닙니까? 소비자 물가가 사실 그동안 계속 뭐 지난달에 조금 올라서 1.9% 됐다고 그래서 뭐 그랬지만 사실 어느 국민 한 분이라도 1.9% 올라와서 야, 물가 많이 올랐네라고 생각하시면 별로 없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체감 물가 1.3%, 4% 계속 될 때도 국민들이 느끼시는 체감 물가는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 그렇게 나오더라도 체감 물가는 이미 훨씬 높았었잖아요.
거리가 컸죠.
그러니까 결국 그런 어떤 소비자 물가 같은 이런 어떤 정부에서 발표하는 통계들이 이미 사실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생각하는 체감 어떤 그런 통계와 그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돼 있다는 생각들을 별로 국민들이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아마 이번에 그게 논란이 된 게 좀 그런 부분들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죠. 통계의 함정이라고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인데 지표상으로는 괜찮은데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예.
그래서 항상 이 사이에 간극을 메우는 게 통계를 만드는 사람과 해석하는 사람 그리고 정부가 설명하는 그 과정에서 뭔가 이 간극을 줄이기 위한 노력은 꾸준히 있어 왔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국민들의 눈높이에 아직 충분히 충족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청장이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 계층별로 물가를 지표를 달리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고려해 보겠다.
예. 그러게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충분히 의미 있다고 보는 것이 어떤 계층에게는 식료품비가 너무나 클 것이고 대표적으로 엔겔 계수가 그럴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느 계층에는 또 다른 것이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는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인데 통계청장을 둘러싼 정치적인 논란은 더 이상은 확산하지 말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거기에 전적으로 동감하는 게요. 이거 계속 논란이 커지면 결국 이제 우리나라 통계에 대한 신뢰가 훼손이 갈 수 있고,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통계를 바라보는 그 신뢰도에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라도 이거는 사실 빨리 말끔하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말씀드렸습니다.